네, 안녕하십니까. 정국입니다. 십이월 삼일 어제, 예, 여러, 사, 여러 사람들이 어, 기분이 별로 그렇게 썩 어, 좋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저도 어제 별로 기분이 안 좋아서 영상 찍으면서도 되게 좀, 어, 짜증이 나더라고요. 예, 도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 라는 생각 들고, 왜 정권을 뺏겼을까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면서, 아, 정말 최선의 방법은 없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좀, 어, 결과를 좀 잘 만들어낼 수 없었을까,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죠. 뭐, 어, 대한민국에서 이제 우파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보통 뭐 기업에서도 어떻게 보면 뭐 임원급 이상에 계신 분들 많고, 또 회사 운영하신 분들도 알토란 같이 잘해가지고 남들한테 손 내미는 일 없이 어떻게 보면은 주로 누굴 도와주는 입장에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일 처리가 깔끔하고 뭔가 뭔 일을 할 때, 예, 아, 일 되게끔 한다는 얘기거든요. 음, 뭐 사실 뭐 별거 없, 있습니까? 예, 남, 뭐 부자 된다는 게 결국은, 어, 돈 되는 일을 한다는 얘기잖아요. 어, 돈 안 되는 짓거리 안 하고. 그런 분들이 생각할 때 가장 아쉬운 게 뭐겠어요? 어, 노력을 들였는데 결과가 없는 거. 이게 가장 힘들잖아요, 사실. 응? 우리가 뭐 우파 좌파 자꾸만 얘기하는데 결국은 우파가 뭐예요? 어? 공들인 만큼 결과 나오고, 어? 안 되는 일 안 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뭔가 결과가 없이 이래, 그런 상황이 오니까 참 마음도 답답하고 좀 무겁다 이런 생각이 많이 좀 듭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어, 어제도 뭐, 아, 무거운 마음에서 얘기를 좀 했는데, 어제 십이월 삼일날 참 무겁더라고요, 마음이. 예. 오늘도 사실 뭐 그렇습니다. 뭐 다들 뭐 공감을 하고 계실 거고, 예. 뭐 그렇습니다만은, 민주당, 민주당 지지자들 같은 경우는 아무튼 아주 대단한 어떤 뭐 일이, 어, 된 것처럼, 어, 이렇게 뭐 국민 주권의 날이라 그러고 뭐 공, 공휴일로 선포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아니 뭐 이재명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무튼 뭐 그런 모습들이 다 짜증이 나는 거죠. 예. 뭔가 그, 그런 느낌이잖아요. 뭐, 어, 어, 참 역사는 승자의 것이구나. 예, 역사는 승자의, 예, 기록이구나.
저는 참, 제가 뭐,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예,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는 것을 인정하면 우파고, 역사가 승자의 것이 아니고, 어, 뭐 패자의 것이다라든지, 뭐 승자의 어떤 그런 걸 인정하지 않으면 저는 약간 좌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뼈 아프다는 얘기죠. 예, 역사에서 승리하지 못한 것은 패자다. 예, 패자는 사그라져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늘 그거에 대해서 맞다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아, 그 부분이 이제 자기한테 해당이 됐을 때, 아, 정말 얼마나 그걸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일본이 저렇게 뭐 패전하고, 어, 미국한테 납작 엎드리는 모습이 아마 <laughs> 그런 모습이 아니겠나. 뭐 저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옛날에. 옛날, 그러니까 한국 같으면 저걸 못했을 텐데, 예, 일본은 저렇게 또 하는구나. 어, 그거 보면서, 어, 일본이라는 나라가 가진 어떻게 보면 그 뭐 독특한 문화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저렇게 막 승패 딱 그냥 해서, 어, 딱 그냥 눈알 깔아버리잖아요. <laughs> 뭐 그게, 그게 어떻게 보면 삶인 것 같습니다. 예, 삶인 것 같아요. 이게 참 늘 답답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뭐 그렇습니다. 빨리 이런 상황이 빨리 종결이 돼야 될 텐데, 예. 뭐 정권도 좀 바뀌고, 어, 뭐 이래야 될 텐데, 이게 지금 뭐 정권이, 어? 바뀌려면은 선거에서 이겨야 되고, 음? 선거에서 이기려면 인기를 끌어야 되는데, 아, 과연 이제 그 우파정당이 지금 어느 정도 인기를 갖고 있느냐, 어느, 어느 정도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느냐의 부분에 있어서 저는 조금 이제 걱정입니다. 예. 그래서 뭐 역사를 보면은 뭐 정, 권력을 잡는다는 건 사실은 거짓말을 하는 부분이 좀 커요. 그게 이제 거짓말이 선의의 거짓말인 거죠. 예, 선의의 거짓말. 그러니까 뭐 히틀러나 뭐 이런 부분, 뭐 나폴레옹도 그렇지만 압도적인 국민들 지지에 의해서 어, 권력을 잡았지 않습니까? 나폴레옹도 사실은, 어, 또 자기에 대한 어떤 그 선거를 했었고, 어, 어, 그리고 이제 히틀러도 당연히 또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권력을 잡았죠. 음. 근데 그런, 뭐 히틀러가 옳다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마저도 인기 영합을 해서 권력을 잡는 건데, 어, 우리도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런 부분에서, 어, 전략적이고 또는 전술적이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요즘에 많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에, 사실 어떻게 보면 전 정권에서 어, 정확하게 어떤 타겟팅과 목, 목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뭐 선거에 대해서 약간 의혹, 어, 부정선거라든지 또는 뭐, 어, 민주당의 어떤 폭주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 우리가 지능적으로 막지 못하고, 어, 결국은 이제 극단, 극단의 어떤 방법이잖아요. 사실은 뭐 계엄이라는 게. 그런 방법을 하기까지 그 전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우리가 뭐 머리 좋은 사람들 대통령 왜 시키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예를 들면 이제 여론의 어떤 그 사실은 뭐 반향이 뻔하잖아요. 대한민국에서 뭐 팔십 년대 학번들 같은 경우는 이 뭐 계엄이라 그러면 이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사람들인데, 저는 구십 년대 학번이라 잘 모르는데 팔십 년대 학번들은 워낙 이제 군사정부에서 있다 보니까 계엄이라 그러면 그게 옳든, 옳든 그러든 간에 일단은 무조건 나쁜 거. 그리고 뭐 칠십 년대 학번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박정희 때 계셨던 분들도 뭐 비상, 뭐 긴급조치라든지 뭐 계엄 이런 것들이 워낙 많았잖아요, 박정희 때. 근데 그때 계셨던 분들 중에서도 사실 그때는 반대했지만 지금 나중에 지나놓고 나서 찬성하시는 분들도 뭐 많지만 사실 그때 다 반대하셨잖아요. 지금 칠십, 팔십 대 분들도 어, 박정희 시절에 대학 다녔을 때 분들은 누가 그렇게 그 뭐 쌍수 들고 환영하면서 박정희 막 칭찬하고 그랬겠어요. 다 반대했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본인들 생각하고 똑같을 거야. 지금 뭐 이 시대에 어, 일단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극단 그, 그 방법을 썼을 때 사람들이 아우 잘했다 막 박수치고 이런 사람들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 그 방법을 쓰기 전에 좀 더 더 스마트한 방법을 썼어야 되는데, 그게 뭐 뭐든 뭐 그러라고 우리가 대통령 시킨 거 아닙니까? 머리 좋은 사람 시켜서 어떻게든 간에 뭐 진짜 뭐 히틀러든 나폴레옹이든 뭐 이런 사람들처럼 어? 신출귀몰하게 어? 결과를 만들어내길 바라는 거지. 뭐 그냥 법전에 써 있는 대로 하라고 그러면 뭐 누가 못하겠어요. 다 하면 되지. 그냥 그렇게 뭐 초등학생도 하지, 하는 거지 뭐. 그러면 사실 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제 좀 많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도 사실 뭐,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어? 사실 좀, 어, 뭐 그랬습니다. 아무튼 뭐, 뭐 지나간 일이고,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우리가 어떻게 권력을 잡을 것이냐. 어, 이 부분. 어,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실 미국, 미국 같은 경우도 우파가 있고 좌파가 있는데, 한국 우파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오면서 우리가 되게 좀 자랑스러워하는 과거에 있는 우파 정권이 중요한 건 뭐냐면 권력을 차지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부득불, 어, 부득불 이제 뭐 쿠데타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우파의 전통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전략적이고 전술적으로 선거를 이기려고, 이기는 어떤 그런, 어, 전략가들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뭐 이것도 뭐 저희 생각이니까. 근데 이제 민주진영이라든지 좌파진영은, 어, 예, 어떻게 보면 여론 호도라든지 뭐 언론을 뭐 어떻게 보면 뭐 조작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워낙 탁월하고, 어, 왜냐면 이제 무-, 물리력을 쓸 수가 없는 위치였으니까. 근데 이제, 에, 한국 우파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좀 궁하면 통한다 그러잖아요. 궁하면 통한다. 그러니까 좀 내가 뭐 없는 집안이면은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터득하는데, 있는 집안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가-, 과외도 하고 학원도 다니고 그러다 보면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터득하기 좀 어렵잖아요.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왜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그 부분이 약한 걸 제가 봐도 약해요. 어, 그 뭐 보시는 구독자분들 보면은 안 그래요? 민주당 쪽 사람들 보면은 전술 전략적이고 뭐 그게 뭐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뭐 부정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관위 위원, 선관위 직원이든 누구든 왜 민주당만 편, 편들게 만들어요, 그러면? 어? 왜 우리는 그런 공작을 못 하냐고. 어? 국힘이든 뭐든 그런 사람들은 왜 그러면 그런 공작을 못 해? 어? 만약에 그게 이제 진짜 뭐 조직적으로 다 이루어져 가지고, 그러면 선관위 직원들이 다 매수돼 가지고 다 민주당, 어, 왜 지지하게 만들어? 응? 난 그렇잖아요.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뭐 지금 국정원 직원이 뭐 김정은이가 뭐 지금 이 시간에 담배 피는 것까지 다 아는 시대에, 응? 그거를 우리가 인텔리전스로 할 수 없, 없겠어요? 만약에 하-, 그런 첩보가 있다면. 근데 그걸 왜 못하냐고. <laughs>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왜 우리는 그럼 부정선거 못해? 어? 모질이, 모질이들 아니야, 그러면? 아니, 남이 앞에서 치팅하는데 왜 우리는 뭐 치팅 안 하냐고. 그러니까 저는 그 말이에요. <laughs> 남들이, 남들이 치팅을 하는데 왜 우리는 못하냐고. 왜 그러면 우리는 그러면 하우스장을 왜 매수를 못했어? 자, 상대편은 매수를 하는데 왜 우리는 매수 못했냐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것 자체가 다 저는 무능력이라고 봐요. 예. 뭐 자꾸 계속, 계속 뭐, 어? 뭐, 어떻게 뭐, 구슬픈 개, 개 울음소리 같은 걸 내는 게 지금 우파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저는 좀 이치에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런 얘기들이 실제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어? 그 뭐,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왜 우리는 못했냐, 이 부분이 너무 좀 이상하고, 어, 좀 아쉬울 뿐입니다. 예. 그러니까 결과주의적으로 봤을 때 뭐 저들이 예를 들면 뭐 다 매수하고 선관위 직원들 다 매수하고 법원 사법부 다 매수하고 했다면 왜 여기는 돈이 없어? 응? 우파는 돈이 없냐고요. 여기는 전략가도 없고 뭐 국힘들은 다 그냥 막 벙어리들이야? 왜 못, 왜 못하고 뭐 좌파들만 다 합니까? 저는 그 논리에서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사실은. 예. 그 논리에서. 그게 옳다 그러다도 <laughs> 떠나서 이쪽은 모질이냐고 그냥. 응? 그리고 여기 계신 뭐 우리 뭐 일반 국민들이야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알아. 아, 솔직히 저는 당사에 가보고 정당 돌아가는 걸 알지만 여기 뭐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태극기 들고 응원만 하지 사실 뭐 정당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잖아요. 뭐 그 사람들이 어떻게 뭐 공천이 되고 뭐 그 사람들끼리 권력관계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응? 반대로 얘기하면 거기 전문가들이 다 있는데 대한민국 여기도 전문가가 있죠, 우파들도. 그 정당 국힘 정 근데 그 사람들은 보면 왜 넉넉고 당하고 있냐고. 뭐 결국은 알 거면 둘 다 아는 거고 모를 거면 둘 다 모른다는 얘기야. 음. 그렇잖아요. 알 거면 둘 다 다 아는 거야. 예. 어떻게 만약에 부정선거를 했다 그러면 그거는 좌파다 뭐 자, 민주당만 했겠어요? 국힘도 한 거고 다 한 거지 서로. 음. 아, 왜냐면 다 아니까 모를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한 정당만 알아? <laughs> 그렇잖아. 어떻게 한 정당만 아냐고. 했으면 누가 뭐 그 안에 국힘하고 민주당에 같이 해가지고 카르텔이 있든지, 음? 그러지 않겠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제가 왜 이 말씀을 자꾸 드리냐면 아침에 반드시 권력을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선거로 권력을 못 잡으면 뭘로 잡을 건데요? 응? 민중봉기라도 일으킬 거야? 민중봉기인데 그 민중이 숫자가 적으면, 민중이라는 게, 민중봉기라는 게 절대적 다수의 국민이 일어나야 민중봉기가 되는 거지. 어? 국민의 예를 들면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일어나면 그 사람들은 반란군이야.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우파라는 것은 반란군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우파는 뭐냐면 이기는 쪽이 우파야. 늘, 늘 역사에서 그래왔지만. 이기지 않는 쪽은 우파가 아니야. 예. 그렇죠? 지키는 쪽이잖아요. 보수가 왜 보수야? 지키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만약에 절대 다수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예를 들면 민주당을 좋아하고 삼십 퍼센트만 국힘을 좋아한다. 그러면 이미 뭐 민중 봉기의 가능성도 없어지는 거죠. 예, 민중 봉기해서 뭐 할 거야? 어차피 동조자도 없는데. 그러니까 제 말씀은 공부를 우리가 서-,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하려면요, 시험 치는 기술이든 뭐 이런 것들도 배워야 되고, 또 착실히 공부도 해야 되고, 교과서도 다 읽어야 되고 이렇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차근차근히 뭔가 해나가야지, 지금처럼 저렇게 아무런 질서도 안 잡혀 있고, 어? 대외적으로 뭔가 호, 어? 호감도도 없는 상태. 어? 지금 우리 우파가 지금 내미는 것 중에서, 어? 정, 뭐 국민적으로 내미는 것 중에서 뭐 부정선거 빼고 뭐 할, 하는 얘기가 뭐가 있습니까? 어? 뭐 경제적인 얘기를 해요. 뭐 어떤 먹고 사는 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어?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뭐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아, 최소한 무슨 뭐 아니면 국제정치적인 얘기를 하든지, 음? 우리 나라에 뭐 도움되는 얘기를 뭐 그런 얘기를 자꾸 해야 어쨌든 간에 무지랭이들이든 뭐든 간에 귀를, 귀를 열고 하는데, 노상 뭐 부정선거 얘기하고 윤억이인 얘기만 하고 앉았으면 그 같이 앉아있던 사람들 중에서 하나둘씩 빠져나가면 지들끼리 뭐 한 열 명 중에서 한, 한두 명만 남아가지고 앉아가지고 그 얘기만 하고 있으면 그 뭐 권력을 잡자는 얘기야, 아니면 무슨 뭐 그냥 뭐, 어? 사랑방으로 만들자는 얘기야. 힘없는 우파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힘없는 우파, 권력이 없는 우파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 우파는 권력이 있어요, 우파지. 그렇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다 박정희, 전두환, 뭐 노태우, 그러면 때 그 권력을 가졌을 때 그 우파들이 경제개발시키고 나라 발전시키는 거 보면서 기분 좋아서 우파 하시는 거지. 어? 우파가 지난 삼십 년 동안에 좌파 정권에서 밑에서 겹방살이하고 있었으면 우파, 자기 스스로가 우파라고 하셨겠어요? 그러니까 제 말씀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시간, 그리고 어, 여러 가지로 좀 세련, 좀 세련돼져야 돼요. 뭐가 세련돼지느냐? 방법이. 음, 방법이 세련돼져야 된다. 저도 이제 뭐 지난 몇 개월 동안은 뭐 길거리에 나가서 뭐 태극기 흔들고 이런 부분들도 필요하다. 좀 더 공격적이어야 된다. 뭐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그동안 우리가 너무 이제, 어, 점잖았다는 부분도 반성을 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것도 해봤잖아요. 음, 해보니까 어때, 결과가? 뭐 좋은 면도 있지만 사실은 뭐 그렇게 뭐 어쨌든 우리가 권력을 뺏겼잖아. 그래서 그 태극기 막 해가지고 뭐 했는데 결국은 선거에서 졌잖아요. 근데 선거가 이제 부정선거다. 음. 그러면은 그 부정선거를 우리도 해야죠. 그렇잖아요. 뭐 그런 생각을 해야지. 뭐 부정선거네 뭐네 아무도 안 들어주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뭔가 공작을 하든지 뭔가를 해야지. 그러면 <laughs> 공작, 어? 그 맨날 지는 게임에서 앉아가지고 고도리 쳤는데 상대한테 어? 탄에 걸려가지고 돈 다 잃었는데, 야 이거 뭐 탄 걸렸다, 내가 뭐, 뭐 부정선거 걸렸다 백날 얘기하면 뭐해. 아 그거 저 사기라고 얘기하면 뭐하냐고. 거긴 직원들한테 졸라 맞고 나와가지고 그, 어? 조직 사기들한테 걸려서 막, 맞고 그러잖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좀 더 영민한 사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이재명보다 더 영민하고 정청래, 정청래보다 더 영민한 사람이 필요해서 히틀러 같이, 뭐 히틀러는 나쁘지만 어, 정말 목적을 위해서는 선거를 이길 수 있는, 음? 정말 중도든 좌파든 모든 사람들까지 다 그냥 혹하게 만들 수 있는, 음? 어떤 그런 뭐 거짓말이라도 좋으니까. 그냥 솔직히 이기려면 거짓말도 해야 된다고 봐요. <laughs> 이기는 게 우선이지 뭔 옳고 그름이 뭐가 중요해 정치에서. 이게 만약에 진짜 여기 계신 분들도 그래. 우리가 만약에 부정선거 얘기하는 것이 선거에 도움이 안 된다고 하지 말아야 돼. 어? 그러고 나서 나중에 선거 이기고 나서 속마음의 것을 꺼내야지. 만약에 그게 선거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계속 하는데 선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음. 하고 싶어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지. 음. 정말 대원군처럼 권력을 잡기 전까지는 상갓집 개처럼 행동하고, 어? 대원군이 만약에 그때 김, 안동김씨들 앞에서, 어? 우리 아들내미가 왕 되면 너희들 다 죽여버린다 그러고, 어? 이 새끼야 니네들이 다, 어? 세도정치 해가지고 이 나라 망했다 그러고 그렇게 했으면 그 대원군이 살아남았겠어요? 응? 대원군이 살아남아서 고종을 왕으로 옹립시키고, 어? 일대 개혁을 단행해서 안동김씨를 몰래의 길로 몰고 간 것은 안에 있던 마음을 감, 감춰서 그런 거지 안에 있던 마음을 다 드러내가지고는 못했을 거 아닙니까? 저는 어제 갑자기 대원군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흥선대원군이 물론 나중에 뭐 역사의 평가는 뭐 쇄국정책이네 뭐네 그런 것 때문에 안 좋은 것도 많지만, 저는 솔직히 어, 그런 대원군의 마음처럼 지금 이제 안동김씨의 세상이라고 보면 돼요. 지금 민주당 세상을. 어? 안동김씨의 세상이라고. 그러면 우파는 그러면 말하면 대원군이야, 대원군. 그럼 대원군인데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응? 힘을 길러서 어쨌든 간에 권력을 잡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 김대, 대원군이 어떻게 했어요? 어? 풍양 조씨 그 조대비도 만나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궁리해가면서, 어? 그, 그, 그 뭐야, 안동김씨들 그, 어? 잔치하는 데도 가가지고 떡도 받아 먹고, 어? 같은 농담짓거리도 하고 술도 같이 마시면서, 어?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간에 권력을 잡으려고 했지, 뭔, 어? 어떻게, 그렇잖아요. 좀 그런 생각이 들어. 지금 그런 어떤 지, 지혜나 어떤 참을성도 필요해, 지금은. 예, 그 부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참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좀 더 더 많은 시간이 들더라도, 어, 어떻게 보면 대원군의 지혜, 어, 흥선 대원군의 지혜가 필요한 상황이 아니겠느냐, 어, 그런 생각이 들고, 우파라는 것은 어쨌든 어, 지금이 좌파 정권이든 간에 뭐든 간에 나라를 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권력이 우리가, 우리가 권력을 갖고 있지 않다 그래서 이, 이 나라가 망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어, 이 나라가 그냥 거덜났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사람은 그건 우파 아니라고 봐요. 예. 권력이 우리가 아니라 그래도, 어? 우리가 만약에 뭐, 그 뭐야, 그 조선시대 때 동인 서인 있잖아. 그때는 자기들끼리도 얼마나 그게 도, 동인이 돼야지 나라가 흥하고 성인이 돼야지 나라가 망한다 뭐 이런 얘기를 얼마나 했겠어요, 자기들끼리. 근데 우리 역사가 지나서 지금 보면 어때? 그놈이 그놈이지 뭐. 그런 것처럼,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좌파 정권보다 우파 정권의, 우파의 기질을 가신 분들은, 어, 어쨌든 나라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봐요. 나라를. 근데 나라가 망했으면 좋겠다, 나라가 거덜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건 아니라고 봐. 우리가 솔로몬의 있잖아요. 자기 내 새끼 증명하려고 잘라서 가져가라 그럴 때 결국 포기하잖아요. 진짜 엄마는. 응? 애기를 주잖아. 그 솔로몬에서 그 애기 주는 그 엄마가 우파야. 응. 애기 자르라고 하니까 좌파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저는 그게 가장 극명한, 어제, 엊그저께도 제가 좌우파를 나눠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강자 존을 인정하면 좌파, 우파, 강자 존을 인정하지 않으면 좌파. 이것처럼 솔로몬의, 어? 그 뭐야, 솔로몬의 우화인가? 뭐 거기서 나오는 것처럼 거기서 아기를 포기하는 그 엄마가 바로 우파다. 음, 그게 결국은 진정한, 어, 우파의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아침 영상 올렸고, 늘 말씀드리자면, 어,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 좀 읽어보시면서, 어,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좀 질러, 길러 보시길 바라고, 어, 그 다음에 청년의 유료 구독, 어, 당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